동아시아 수능특강 4강 개념 2. 자, 이제 이어서 위진남북조 시대의 현실적 다원적 외교를 볼 텐데요. 이제 강력했던 한나라는 사라졌기 때문에 중원의 주인이 자꾸 바뀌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변국들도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나라와 조공책봉 관계를 유지하기도 하고 때로는 양국과 동시대 여러 나라의 조공을 바치기도 해요. 책봉을 받기도 하고요. 먼저 3세기는 위촉오의 삼국시대입니다. 이제 4세기에 이르면 오호가 화북에서 16국을 만들게 되고 밑에는 이제 한족의 왕조가 쭉 이어지게 되죠. 동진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때 백제가 전성기인 삼국시대를 보내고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5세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5 16국을 439년 북위가 통일을 해서 화북을 좀 정리를 합니다. 밑에는 동진을 이어서 남조인 송나라와 제나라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일단 주변에 이 유목민족과 주변 국가들을 봅시다. 유연이라는 유목민족이 만리장성 이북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토욕혼이라는 유목민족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원이 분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국에서는 이걸 적절히 활용하면서 나라의 국력을 키울 수가 있겠죠. 5세기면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이할 때인데요. 고구려의 특히 장수왕 같은 경우는 등거리 외교의 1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고구려의 사료를 보면 끊임없이 북위에도 사신을 보내고요. 제나라, 남제에도 사신을 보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고구려의 세력이 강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구려가 두 나라의 책봉을 받고 조공을 바쳐도 고구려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었다라는 기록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백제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남쪽과 교류하기에 더 가까웠기 때문에 남조의 나라들과 더 친했던 편이고요. 그래서 백제가 끊임없이 남조와 자주 교류를 했었다는 걸 보여주는 문화유산이 바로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은 무령왕릉입니다. 그리고 드물게 일본은 중원 왕조와 조공책봉 관계를 맺는데요. 드물게 이때 5세기에 왜가 남조와 조공책봉 관계를 맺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독특한 사례이기 때문에 이것도 기억을 해둡니다. 이제 6세기에 이르면 북위가 두 개로 갈라지게 됩니다. 동이와 서이를 이은 북제와 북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만리장성 이북에 이제 6세기에 이르면 돌궐이라는 나라가 유목민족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 돌궐과 가까워지기 위한 북주와 북제의 경쟁이 지속이 됩니다. 돌궐의 공주와 결혼하기 위해서 이제 두 나라가 동시에 청혼을 하는 그런 형태도 나타나기도 하는 거죠. 남조에는 양나라와 진나라 위치해 있게 되고요. 이제 우리나라의 삼국에서 신라가 전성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때입니다. 관련된 사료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네, 완자 57쪽인데요. 한고조 때 흉노에 조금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한무제 때 이제 흉노보다 우위에 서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료라고 할 수가 있어요. 곽거병은 무제 때 흉노와의 전쟁에서 활약한 장수입니다. 위청, 곽거병 이런 청년 장수들이 있는데 곽거병 묘의 석각입니다. 돌 조각인 거죠. 그래서 흉노인을 말이 밟고 있는 형태인데요. 한이 성장해서 흉노보다 우위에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려 한 겁니다. 바로 자료 아래에 있는 자료 2번을 봅시다. 남북조 시대 다원적 외교를 보여주는 사료입니다. 특히 고구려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의 사례인데요. 고구려가 481년 사신을 보내네요. 481년이면 5세기 장수왕 때입니다. 남조의 제에도 공물을 바쳤고 북조의 북위에도 사신을 보냅니다. 그러나 고구려의 세력의 강성에서 누구도 고구려야 너 왜 두 나라한테 그렇게 조공 바쳐? 라고 하면서 통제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북위는 사신의 숙소를 만들 때 남조 제의 사신을 맞이한 숙소를 가장 크게 만들고 고구려는 그 다음으로 하였다라고 하는데요. 남제의 사신이 북위에 갔을 때 이제 고구려 사신과 나란히 앉게 된 거예요. 남제 사신이 고구려 사신이랑 나란히 앉게 되는 거죠. 고구려가 남제에도 조공을 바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근데 남제 사신이 그래서 고구려는 우리 조정의 신하로 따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공을 바치고 있는데 감히 우리나라와 나란히 설 수 있는가라고 항의를 한 거죠. 그래도 뭐라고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고구려가 이 현실적이고 다원적인 외교를 잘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각각 조공 책봉 관계를 맺고 두 세력을 이용하는 외교 정책, 등거리 이꼴 양다리 외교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수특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공책봉의 개념을 머릿속에 알아두시고 문제 풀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조공책봉의 개념을 묻는 건 아니지만 그거에 대한 사례를 문제로 계속 실제 사료로 출제를 하고 있어요. 조공은 주변국이 중원왕조에게 예물을 바치며 형식적인 존중을 표명을 하는 거고요. 책봉은 중원왕조가 주변국의 군주에게 그 지배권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한나라 때 이 조공책봉이 주변국으로 확대되게 된 것은 화의관을 바탕으로 했는데요. 화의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중화와 이민족을 구분하는 논리예요. 그래서 한대 문화가 발달하면서 중국이 천하의 중심이다, 빛나는 중화다라고 여기는 거고, 그렇지 못한 주변 지역은 오랑캐로 여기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전통적으로 또 한반도에 위치한 그런 나라들을 동이족, 동쪽의 오랑캐라는 뜻으로 불렀습니다. 자, 한과 흉노의 관계 사료를 봅시다.
이 무렵 한나라 장수 가운데 흉노에 투항하는 자가 많았다. 묵득선우네요. 언제나 대군 일대를 넘나들며 약탈하였다. 한나라 고조는 고민 끝에 유경을 시켜 종실의 딸을 공주로 삼아 선우의 부인 연지로 삼게 하고 해마다 흉노에 일정량의 고치솜, 비단, 술과 곡물 등을 보내어 형제의 나라가 되기로 약속하였다. 뭐 표면상 대등한 형제의 나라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막대한 물자를 한나라가 제공을 하는 관계이죠. 나중에 한무제가 흉노를 고비사막 이북으로 축출할 때까지 계속되었다라는 거요. 조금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남북조 시대의 현실적이고 다원적 외교관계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는데요. 이때의 외교관계는 한나라 때 강대국 중심이라기보다는 저 나라 우리는 우호관계에 있어 라는 걸 확인하기 위한 차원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북조, 뭐 북이라든지 제나라, 뭐 송제, 양진의 그런 남조들은 주변 소국들을 책봉을 하고 조공을 받아요. 이 두 위치에 있는 북조와 남조끼리 서로 사절을 교환하고요. 상대국 사절을 조공 사절로 서로 이렇게 간주를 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남북조의 상황을 이용해서 만주나 한반도에서는 또 그때그때 시기에 맞는 외교를 하게 되는데요. 고구려, 특히 장수왕 때 남북조와 모두 조공 책봉 관계를 맺었고요. 백제는 주로 끊임없이 남조와 지속적으로 조공 책봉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뭐 북위와 뭐 이렇게 접촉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지만 주로 남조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라는 6세기까지 백제 중계로 남조와 조공 책봉 관계를 맺었죠. 왜냐하면 중국과 직교역할 수 있는 통로 한강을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한강 유역을 장악한 다음에는 남북조와 직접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 사례죠. 일본 같은 경우는 5세기에 남조와 조공 책봉 관계를 형성했었다. 그 이외에 이제 일본이 공식적인 관계를 체결하려면 무로마치 막부까지 가야 돼요. 14세기. 네, 그리고 백제와 신라와 사절을 교환하기도 했었다라는 것입니다.